안녕하세요. 떴다 고실장입니다. 오늘 아주 재밌는 곳으로 왔습니다. 이곳이 어디냐고요? 가로수길에 있는 가로골목입니다. 이번 행사의 정확한 이름은 오프세일 가로골목입니다. 이번 행사에는 다양한 브랜드들이 참여해서 어, 본인들의 신상품도 소개하고 어, 층층별로 재미있는 이벤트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. 그 중에서 문화활력소는 일 층 광장을 아트마켓으로 채울 예정입니다. 이쪽 공간은 저희 문화활력소에서 선별한 그림 작가님들의 멋진 작품들을 전시해 놓고 판매하는 공간으로 할 예정이고요. 그 외에 여기에 있는 다양한 공간들을 활용해서 저희 작가님들과 함께 재밌는 아트마켓을 기획하고 있습니다. 한 달 동안 즐겁게 행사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분들의 관심 참여 부탁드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사랑입니다. 안녕.